안녕하세요. 런던에서 온 수잔입니다. 바비 메이크업의 포인트 1, 뽀사시하고 화사한 피부 표현. 피부톤보다 두 톤 밝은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세요. 헤어 컬러와 동일한 eyebrow pencil을 이용해서 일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신 후 eyebrow 마스카라로 결을 정리해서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어요. 바비 메이크업의 포인트 2, 핑크 컬러. 크림 파운데이션으로 눈두덩이 3분의 1을 바르시고 shading은 핑크 립글로스로 광대뼈 부분까지 가로로 펴바르신 후 음영은 연핑크 shadow로 눈앞 3분의 1까지 바르시고 코 옆라인에서 광대 앞쪽까지 브러셔를 가볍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이트 파우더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lip liner을 사용하지 않고 립글로스로 전체적으로 도톰함을 살려줍니다. 눈 크기와 똑같은 속눈썹을 통으로 붙여주세요. 바비 헤어 포인트는 긴 금발 curly hair입니다. 먼저 머리를 4등분한 후 30mm 고데기로 가로로 얼굴선까지만 말아주세요. 앞머리의 bang과 side bang을 고데기를 세워서 세운 후 방향을 트위스트로 돌려주면서 머리카락을 빼주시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curly가 만들어져요. 이럴 때 에센스를 사용해서 빗질을 해준 후 결을 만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프레이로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패션의 포인트, 연핑크 체크 원피스에 bold한 목걸이, 핑크 헤어핀과 함께 통굽 샌들을 매치시켜서 lovely하게, 하얀색 카우보이 모자에 핑크 바지와 연핑크 셔츠로 느낌을 살렸어요. 오늘도 바비와 함께 행복하세요. 안녕!